오늘은 서부권의 핵심 지역인 연신내역에서 가까운 신세계 빌리브 에이센트 주거용 오피스텔에 남아있는 물량 등을 소개합니다. 연신내역은 서부권역에서 3호선과 6호선의 더블 역세권이면서 앞으로 GTX-A가 개통 예정이어서 트리플 역세권이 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연신내 역세권에 해당되는 아파트를 포함한 모든 상품 등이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GTX-A 노선을 타고 연신내역에서 강남구 삼성역까지는 약 9분인 만큼 개통 이후 더 많은 인기를 끌 수 있는 빌리브에이센트 상품입니다. 빌리브 에이센트는 삼성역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에 들어오는 은평구 지역, 서북부 지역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연신내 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연서시장을 포함하여 응암동 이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은 충분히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한 은평 뉴타운을 벗어나게 되면 북한산과 경기도권에 위치한 각종 위락시설 등을 이용을 할 수 있어서 출퇴근 이후에도 충분히 여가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업 개요는 은평구 불광동 305-3번지 일대의 8,471제곱미터인 약 2,562평에 달하는 큰 대지 면적을 자랑하고요. 지하 5층 지상 24층 규모로 오피스텔 중 총 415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743대로 넉넉합니다. 오피스텔 타입은 전용 67제곱미터, 77제곱미터, 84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고요. 소형 오피스텔이 아닌 만큼 주거용 오피스텔로서 아파트 대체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부가세를 환급받아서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서 집이 있는 분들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통일로변의 커튼룩 적용으로 연신내역 사거리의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한 지상 2층에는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지상 4층에는 약 66평 규모의 작은 도서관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또한 서울시가 직영 운영하는 키움센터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오피스텔의 경우 교통과 더불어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풀옵션에 빌트인이 되어 있는 점, 그리고 가격 등이 중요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세계 빌리브 에이센트의 경우에는 이러한 모든 것을 갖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계약 조건도 좋습니다. 계약금 정액제로 부담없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시간이 흐르면서 아파트 가격의 상승으로 인한 영향도 더 많이 받으면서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연신내역 빌리브 에이센트의 모델하우스 방문과 물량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연신내역에 들어서는 빌리브에이센트 오피스텔의 전체적인 외관의 조감도 모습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에 들어서는 연신내역이고 빌리브에이센트 오피스텔의 사업계와 면적 타입들입니다. 빌리브에이센트 오피스텔의 단지 배치도 모습입니다. 빌리브에이센트 오피스텔의 층별 배치도 등 모습입니다. 주차는 여유롭고요. 더불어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일반 아파트보다 높은 천장고와 다용도실 등 빌리브 에이센트의 특징입니다. 세대별 전용 창고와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빌리브 에이센트의 다양한 평면도 모습과 위치입니다. 전용 67제곱미터의 방과 거실 등의 모습들입니다. 히든문이 있는 전용 67제곱미터의 모습입니다. 세탁기, 건조기와 주방 등의 모습입니다. 전용 77제곱미터의 거실의 모습과 거실에서 본 주방 등의 모습입니다. 전용 77제곱미터의 주방들의 모습과 깔끔한 인테리어된 모습들입니다. 통일로변에 들어서는 연신내역을 이용을 할 수 있는 빌리브에이센트의 다양한 조감도 등 모습들입니다. 현재 빌리브에이센트의 경우 아파트 가격의 상승으로 주거용 오피스텔인 만큼 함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소형 오피스텔이 아니기 때문에 강남권역에서 출퇴근을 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연신내역의 GTX 개통이 큰 호재로 다가올 것입니다. 아파트를 검토를 하셔도 좋지만 입지와 위치가 빌리브 에이센트가 좋고 시설 등이 고급스러운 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재 계약 조건도 좋게 바뀌어서 투자 금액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빌리브 에이센트에 남아있는 물량과 모델하우스 방문 등은 부담없이 전화주시기 바랍니다.